자, 안녕하세요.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기타는 아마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십여 대 기타 중에 어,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기타가 될 것 같은데, 어, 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순번이 됐는지는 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소개를 시켜드리다 보니 랜덤으로 아마 좀 마지막으로 어, 선택이 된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기타를 어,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는 스위스의 풍경이고요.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엠투 커스텀, 이에스피 엠투 커스텀, 언제나 봐도 멋있는 메탈 기타입니다. 오늘의 날씨는 전체적으로 좀 흐리지만은 아, 꽤 가시거리도 좋고 어, 청명한 날씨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낮에는 아마 매우 더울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이에스피 하드케이스에 담아봤는데요. 어, 열어보겠습니다. 자, 샤벨 모델 일, 음, 재팬 모델입니다. 일단 암을 꽂아보도록 하고요. 네, 단순한 조합이죠. 오리지널 플로이드 로즈, 잭슨 humbucker, one pickup, maple neck, 이십이 fret, 그 다음에 샤벨 헤드. 뭐 단순해서 뭐 소개시켜드릴 것도 별도로 없고, 말 그대로 남자의 기타 one pickup, no select, 뭐 selection, 어, 컨트롤, 그 다음에 one volume, 톤도 필요 없고요. 자, 전형적인 샤벨, 아, 로고 매우 특색 있죠. 어, 줄을 이렇게 벤게 된 이유는, 어, 줄을 갈다가 줄이 좀 짧아져서, 어, 좀 끊어졌는데 짧아져서 일단 임시방편으로 저렇게 연결을 해놓, 해놓은 상태고요. 음, 조만간 이제 갈으려고 했는데 오래 걸리네요. 자, 네, 전반적으로 상태는 뭐, 뭐 생활기스 정도를 제외하고는 매우 좋은 상태고요. 울림도 매우 좋습니다. 나중에 사운드 테스트 한번 꼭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fret 상태도 매우 좋고요. 헤드. 어, 개인적으로는 이 샤벨 이 모델 일 모델을 좋아하고, 어, 검정색 body지만은 흰색 body의 샤벨 원도 어, 소유하고 싶을 정도로 어, 구하고 싶은데, 어, 실제로는 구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그런 모델입니다. 자, 뒷면에는 bolt-on 제작이고요. 뭐 유에스에이라고 되어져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어, 일제 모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뭐 마지막 모델 또 추가가 되면은, 어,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다음번에는 뭐 사운드 테스트 혹은 뭐 콜렉션 형태로 해서 그렇게, 어, 그룹화된 부분을 조금 어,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도 한번 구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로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 음, 플로이드로즈 시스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샤벨 플로이드로즈 시스템은 non-float 방식으로 해가지고 cavity가 없어서 arm up down이 안되고 arm down만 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대신에 cavity가 없다 보니까 arm up이 안되죠. 반면에 이제 엠투 커스텀 일반적인 플로이드로즈 시스템은 이렇게 별도의 cavity가 있어서 arm down 및 arm up이 예, 가능할 수 있는 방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같은 플로이드로즈 오리지널 방식이지만은, 어, arm up down이, 어, 다른 방식의 그런 타입이고요. 별도의 body cavity를 가공하지 않은 방식의 샤벨입니다. 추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